이번 시간에는 모든이나 어떤을 포함한 명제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명제의 가장 기본적인 것들은 거의 다 했어요. 그래서 모든이나 어떤을 포함한 명제까지 하고 나면은 좀 응용적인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자, 모든과 어떤. 사실은 모든과 어떤은 굉장히 헷갈리는 단어 중 하나예요. 자, 앞으로 아, 밑에 생각력을 봐볼게요. 모든 동물은 다리가 네 개 있다. 어떤 새는 날지 못한다. 모든 자연수는 양수이다. 어떤 자연수는 음수이다. 이렇게 문장들이 있는데요. 자, 얘들 참 거짓. 자, 모든 동물은 다리가 네 개 있다. 모든 애, 모든 동물은 다리가 네 개 있나? 자, 모든 동물 다 있나 생각해 봤더니 뭐예요? 닭. 다리 두 개죠? 그럼 얘는 거짓인 거예요. 어떤 새는 날지 못한다. 그러니까 어떤 새는 날지 못, 어? 어떤 새는 날지 못한다. 어떤 새? 어떤 새? 날지 못하는 새가 어떤 새가 있을까? 생각해 봤더니 또 닭. 닭 날지 못하죠. 아, 물론 조금 날 수 있다라고 하지만 어, 많이 날 수 있는 거 못하죠. 아니면 뭐 닭이 아니라도 타조 이런 거 날지 못하죠. 그래서 날지 못하는 새가 있기 때문에 얘는 참이 돼요. 자, 모든 자연수는 양수이다. 당연하죠. 모든 자연수는 양수예요. 사 번. 어떤 자연수는 음수이다. 어떤 자연수는 음수이다는 자, 자연수 중에 음수인 자연수가 있나? 생각해봤더니 없어요. 그래서 거짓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모든과 어떤이 뉘앙스가 되게 헷갈리거든요. 자, 그래서 모든은 진짜 말 그대로 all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all. 모든 all. 자, 어떤은요, 여러분들 어떤이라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떤은 영어로 하면 뭐냐면 exist예요. exist 뭐냐? 존재한다예요. 자, 그럼 문장을 한번 바꿔볼게요. 어떤 새는 날지 못한다가 아니라 날지 못하는 새가 존재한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다 바로 딱 나오죠. 어, 날지 못하는 새 타조! 딱 나오죠. 그래서 어떤은 존재한다, exist로 바꿔버리면 여러분들이 좀 알기가 쉬워요. 마지막도 얘도 존재로 바꿔봐요. 어, 음수인 자연수가 존재하는가? 존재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거짓인 거예요. 자, 이제 아래쪽에 한번 쭉 가봐서요. 자, 전체 집합 U에 대하여 어떤 조건 P의 진리집합을 large P라 할 때 전체 집합 U에서 명제 모든 X에 대하여 P이다가 참이라는 것은 U에 속하는 모든 X, 원소 X에 대해서 P가 참임을 뜻한다. 따라서 일은 참이고 여기도 어우 너무 어렵죠. 자, 어려워요 너무. 자, 이거는 문장들을 여러분들 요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느냐?
자, 아까처럼 똑같아요. 똑같아. 자, 모든 x에 대해서 p다. 그러니까 모든이니까 전체 집합이 모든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제시한 것들이 전부 다 이 조건을 만족하면은 그게 참이 되는 거야. 전체에 있는 모든 게 만족하면 참이 되는 거예요. 위로 다시 올라가 볼게요. 자, 모든 동물은 다리가 네 개 있다. 그러니까 모든은 동물을 말하는 거야. 동물. 그러니까 전체 집합이 동물인 거예요. 그래서 다리가 이 동물들이 다 다리가 네 개인가? 라고 물어봤는데 다리가 네 개가 아닌 동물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거짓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 어떤에 대한 거는요. 아까 어떤은 존재한다라고 했어요. 존재한다. 그래서 대상 전체에 대해서 단 하나라도 단 하나라도 참이면은 이게 참이 되는 거예요. 단 하나라도. 그래서 위에 이게 그래도 참인 거예요. 어떤 새는 날지 못한다. 자, 새 중에서 날지 못하는 새가 하나라도 존재하기 때문에 타조 존재했죠. 존재하기 때문에 얘가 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 있는 이 문장을 지금 표기를 한 게, 이 문장들을 정리한 게 아래 기호로 나타낸 건데요. 자, 어, 음, 조건이 있어요. 조건. 어떤이나 모든을 포함한 조건이 있어요. 조건. 이 조건의 진리집합 P라고 했을 때, P 했을 때 모든에 대해서, 모든에 대해서, 모든에서 참이 되려면 뭐 해야 된다? 진리집합 P가 전체 집합이랑 똑같아야 된다. 한마디로 대상이 전부 다, 전부 다 전체 집합인 모든 대상들이 얘를 참으로 만드는 진리집합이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어떤에 대해서는 건 공집합이 아니다라는 건 뭔 뜻이냐? 공집합 아니다는 건 하나라도 있는 거야. 공집합은 하나도 없는 거죠. 하나도 있으면은 얘가 참이 된다는 거예요. 거짓은 그 반대의 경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굳이 생각하실 필요 없이 아, 거짓은 반대다. 끝! 이렇게 넘어가세요. 자, 방금 말한 게 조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보기를 가지고 한번 다시 얘기해 봅시다. 자, 모든 x에 대하여 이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얘 진리집합을 나타내 볼게요. 진리집합은 영 또는 일이 되는 거예요. 근데 u가 지금 실수 전체랬죠? 모든 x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진리집합이 실수 전체가 돼야지만 이게 참이 돼야 되는 거야, 얘들아. 그런데 실수 전체가 영 콤마 일이라는 집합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거짓인 명제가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어떤 명제에 대해서, 아, 역시 이렇게 똑같은데 그럼 P가 지금 영 콤마 일이고요. 이때 이걸 만족하는 거인데, 자, 실수 전체의 집합 중에서 집합 중에서 이 P가 P가 하나도 있으면 되는 거야. 한마디로 얘가 공집합이 아니면은 무조건 참인 거야. 자, 실수 안에서 영 콤마 일 있으니까 공집합이 아니죠. 그러니까 얘는 참이 되는 거예요. 자, 쉽죠? 그러니까 모든은 전체가 다 돼야 된다. 어떤은 하나라도 있으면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자, 문제 오 번 한번 영상 멈추고 풀어보시고 맞춰봅시다. 자, 전부 다 해봤죠? 문제 오 번 해보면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거이다 라 되어 있는데, 자, 얘의 진리집합 P를 나타내 봅시다. 진리집합 P는요, x제곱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큰 집합. 자, 얘를 다시 바꿔보면 x제곱이 무조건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인데, x제곱. 자, 실수를 제곱하면 항상 항상 어떤 실수 제곱하면요, 영 이상인 거예요. 그 말은 무조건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P라는 거는 그냥 실수 전체예요. 실수 전체. 모든 실수에 대해서 다 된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얘는 참인 명제가 되는 거예요. 왜냐? 진리집합이 진리집합이 모든 실수 x라고 했으니까 진리집합이 전체 집합이랑 똑같아지기 때문에요. 두 번째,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어떤은 하나만 존재하면 된다 그랬죠? 자, 제곱해서 마이너스 사가 되는 실수 뭐가 있을까요? 자, 제곱해서 마이너스 사가 되는 실수는 뭐다? 없다. 왜냐? 제곱해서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건 뭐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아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아이는 실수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진리집합은 뭐다? 아무것도 없어요. 공집합인 거야. 그럴 때 뭐다? 얘는 거짓. 공집합만 아니면 참이라 그랬으니까 공집하면 거짓인 거예요. 자, 이제 아래 문장으로 내려가 봅시다. 모든이나 어떤을 포함한 명제 부정. 자, 부정인데요. 부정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모든의 부정은 모든의 부정은 어떤이고요. 어떤의 부정은 모든이에요. 자, 얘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어떤을 존재라고 생각하면 돼요. 모든 것의 반대는 하나라도 존재하는 거야. 아, 모든 게 다 맞아! 가 아니라 맞는 게 하나라도 있어. 이게 정반대인 상황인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라도 존재해. 반대는 모든 게 다 돼야 돼! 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의 반대는 어떤, 어떤의 반대는 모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만약에 문장 자체가 모든 x에 대하여 p다 이거를 부정을 하면요. 부정을 하면은 아까 p이다를 부정하면 not p이다가 됐죠. 그런데 이제는 모든 x에 대해서라는 게 붙어요. 모든 x에 대해가 붙으면 여기에다 부정을 하면요. 모든에다가도 부정을 하고 p에다가도 부정을 하니까 얘는 뭐가 되냐? 어떤 x에 대하여 not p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어떤 x에 대하여 p다의 부정은 모든 x에 대하여 not p다 라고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자, 얘를 한번 정리가 되어 있는 게 얘인데 뭐 앞에서 한 내용이랑 똑같으니까 문제 육 번 한번 여러분들이 그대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 풀었나요? 봅시다. 명제 부정을 말하고 참거짓 판단하시오. 자, 부정해 봅시다. 모든이니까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 미만이다. 야, 영 미만이다가 아니라 이걸 부정을 해야 되니까 영 이상이다 되겠죠. 자, 그러면은 존재만 하면 된 거야. 얘 진리집합을 찾아보면 되는 거야. 자, 진리집합을 찾아보면은 자, 얘가 영 이상인 거 만족하는 거야. x가 영이라고 해봅시다. x가 영이면 영 넣었을 때 좌변은 일이 되고 우변은 영이 되니까 얘 참이 되죠? 그러니까 참이 되는 게 하나 존재하니까 얘는 뭐다? 참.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두 번째, 어떤 사다리꼴은 평행사변이다. 부정해봅시다. 모든 사다리꼴은 평행 사변형이 아니다예요. 아니다. 부정을 했으니까. 그런데 자, 사다리꼴 중에서 평행사변인 게 있죠? 평행사변 있어요. 사다리꼴 중에. 자, 이런 거. 사다리꼴의 정의는 한 쌍의 변이 한 쌍의 변이 평행한 거고요. 평행사변은 두 쌍의 변이 평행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평행사변은 사다리꼴이 될 수가 있어요. 사다리꼴에 포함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모든 게 아니라 뭐 하나도 그 맞지 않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얘는 뭐다? 거짓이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뒤쪽에 가면은 반례라는 게 나와요. 지금 문장으로만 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릴 수도 있지만 뒤쪽에 반례라는 걸 배우면은 이 참 거짓을 판별하는데 조금 더 수월할 수 있는데 그건 뒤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용어들입니다. 정의, 증명, 정리. 아, 선생님이 아까 수업할 때 자꾸 뭐 정의를 기준을 잡고 정의를 내야지 이렇게 했는데 정의는 뭐냐? 정의는요, 뜻이에요. 뜻. 뜻. 어, 어차피 정의라는 거는 선생님이 일 학기 때도 수업 시간에 계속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다 앞에서도 이해하고 넘어, 넘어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증명이라는 건데 증명은 뭐냐? 자, 어떠한 정의가 있어요. 정의는 뜻이에요. 뜻. 그래서 약속이에요. 자, 어떤 사과 모양이 있는데 사과 모양은 요게 사과 모양의 사과가 있으면은 사과는 어, 요 모양이 있으면 요게 사과야 라고 약속하는 거. 이게 여러분들 정의가 되는 거예요. 정의. 그리고 어, 약속가 아니라 약속인데 쓰다 말았네요. 사과 요거는 정의가 되고요. 자, 사과는 빨갛다라는 거. 빨갛다. 자, 얘도 하나의 문장인데 사과는 빨갛다라는 거는 우리가 사실은 어떤 것이 사과이다와 어떤 것이 빨갛다인 조건과 조건으로 이루어진 문장이거든요. 그런 명제가 되는데, 자, 얘가 우린 사과가 물론 이제 빨간 사과 하는 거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사과 빨갛다라는 거는 우리가 참인 건 알고 있죠. 알고 있는데 이게 사과 빨갛다라는 거를 정당화 시켜야 돼요. 정당. 자, 얘가 사과 왜 빨간지 정당화를 시키려면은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사과가 빨간 거, 그리고 뭐 북극에서 빨간 거, 남극에서 빨간 거, 아니 우주 밖에서 빨간 거, 모든 사과들 다 모았을 때 다 빨갛다. 이렇게 하면은 모든 사과 빨간데라고 알 수 있어요. 자, 이러한 이 명제가 참인 거를 정당화하는 과정, 이 과정이 바로 증명이에요. 증명. 정당화하는 과정. 증명은 정당화하는 과정. 자, 그리고 이 증명을 통해서 참이라고 밝혀진 명제들이 있죠. 이 명제 중에서 하나의 초석이 돼서 기본적으로 야, 이거는 유의미해서 다른 명제들을 정당화시키거나 아니면 더 좋은 걸로 발전할 수 있어. 그런 것도 이제 정리라고 해요. 명제, 어, 참인 명제로 정당화된 것 중에서 유용한 거를 이제 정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자, 삼각형이 있어요. 정삼각형. 자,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같다. 자, 얘는요, 정삼각형을 처음으로 정삼각형이 뭐다라고 약속을 해놓은 거예요. 얘는 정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정삼각형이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죠? 세 각의 크기가 같다도 있고요. 세, 음, 저기, 면적이 한 변의 길이가 A일 때 면적의, 어, 면적은 사분의 루트 삼 A 제곱이다. 뭐 이런 것들 있죠. 자, 이런 것들. 음, 정삼각형의 넓이는 사분의 루트 삼 A 제곱이다. 자, 얘가 우리는 왜 사분의 루트 삼 A 제곱인지 알고 있어요. 왜 알고 있느냐? 여기 A라고 했을 때, 여기도 A라고 했을 때, 자, 얘는 삼각비를 이용해서 반이 이분의 A고 높이가 이분의 루트 삼 A이기 때문에 얘를 어, 넓이 공식을 써서 우리가 구할 수 있었죠. 그래서 우리는 정삼각형의 넓이를 정당화를 시켰는데, 이게 바로 정당화시켜서 요 명제가 나온 요 과정을 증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증명. 여기까지 알겠죠? 그리고 정삼각형의 넓이는 사분의 루트 삼 A 제곱이다 라고 하는 거, 정삼각형의 넓이는 사분의 루트 삼 A 제곱이다 라는 거는 우리가 유용하게 중학교 때 배웠지만 지금까지 고등학교 때까지도 유용하게 계속해서 써먹거든요. 자, 이렇게 유용하게 나와 있는 것들, 이러한 참의 명제를 유용하게 계속 써먹는 거를 바로 정리라고 할 수 있어요. 이해가 됩니까? 자, 이제 여러분들이 정의, 증명, 정리의 용어를 명확하게 알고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자, 밑에 예제를 가봅시다. 예제. 다음 명제가 참임을 증명하시오라 돼 있는데, 자연수 n에 대하여 n제곱 플러스 n은 짝수이다 라고 돼 있죠. 자, 과연 이걸 어떻게 증명해야 되냐 라고 하는데, 보세요. 이렇게 하면 돼요. 자, n제곱 플러스 n이란 거는 사실 인수분해를 보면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이 돼요. 그런데 자연수예요. 자연수이면은 첫 번째 n이 홀수일 수가 있고요. 아니면 n이 짝수일 수가 있어요. 만약에 n이 홀수라고 해볼게요. n이 홀수이면 n 플러스 일은 짝수가 돼요. 그리고 n이 짝수가 되면은 n 플러스 일은 홀수가 되는 거예요. 자, 봅시다. 홀수랑 짝수가 있어요. 그럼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이란 건 홀수 곱하기 짝수이니까 뭐가 됩니까? 네, 짝수가 되죠. 이건 초등학교 때 우리가 했었어요. 마찬가지로 n 곱하기 n 플러스 일 뭐가 된다고요? 짝수 곱하기 홀수가 되니까 얘는 짝수가 되겠죠. 자, 자연수에서 나눌 수 있는 가지수는 홀수, 짝수 두 개밖에 없고 두 개 전부 다 곱이 짝수가 되어 있으니까 얘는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짝수다라고 우리가 정당화를 시켰고 이게 여러분들 증명의 완료가 되는 거예요. 자, 잠깐 영상을 멈추고 문제 칠 번을 풀어본 다음에 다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칠 번 한번 해볼게요. 다음 명제가 참임을 증명하셨는데 자연수 n에 대하여 n제곱 플러스 삼은 짝수이단데 아까랑 똑같아요, 여러분들. 먼저 인수분해부터 할게요. 얘는 인수분해하면 n 곱하기 n 플러스 삼이 되고요. 첫 번째, n이 홀수일 때, 두 번째, n이 짝수일 때 이렇게 나눕니다. n이 홀수면은 n 플러스 삼은 짝수가 되고요. n이 짝수일 때 n 플러스 삼은 홀수가 되죠. 따라서 두 경우 전부 다 곱하면 뭐가 됩니다? 뭐가 됩니까? 짝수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n제곱 플러스 삼은 짝수이라는 게 참이 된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명제 역과대우를 하겠습니다. 끝!